이주할 당시에 지금 현재 저 땅에 대해 가지고 아- 알고 계시겠네요?
그때 내 나이 스물아홉 살밖에 안 됐는데요.
예.
예.
그때 이제 저쪽에 좀 이야기를 할까만 신부일동, 신부이동, 낙계동 삼 개 동이 있었어요.
예.
나는 그때 그쪽 스물여덟 살에
네.
네.
낙계동 이제 동장, 이장이 됐어요.
아, 예.
이제 그때 뭐 선거를 했는데 그것도. 그래 이제 같이 이리 넘어오다 보니까 자연부락 다니는 오개 동네라요.
네.
그 신부일동 걔도 뭐 신남 예를 들면 다 다릅니다.
예.
이런데 그때 이제 그 땅이 이제 우리 넘어왔을 때에 그 당시 박 대통령 정권이잖아요.
예.
그 이제 그 땅을 이제 그
강제 이주됐죠, 그때.
이게 강제줍니다.
하면, 그때 좀 마음 좀 그렇겠죠.
동네 골목 한번 보세요. 차 못 댑니다.
예.
지금 주거 하면 저렇게 하겠습니까?
그렇겠죠.
그렇죠.
그래 이제 그래 이제 강제 이주됐는데 그때 우리가 예를 들어 땅 한 평에 여기 천 대지를 천칠백 원, 이천 원, 이천사백 원 이래 했어요. 등급해가.
예.
했는데 오니까 밑배가 이제 밑배가 올라는 거라. 그러나 우리는 억울해서 하지만 그 당시에는 뭐 정부를 했어요.
음.
어쩔 방법은 없었고.
그렇죠. 나라에서 시키는 일이니까.
그리고 이제 스물아홉 살에 내가 여기 와서 예, 천막을 짓고 이제 집을 짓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때 이제 우리 나는 스물아홉 살까지 어리잖아요.
살던 고향 버리고 요 왔는 게, 예. 네.
그러나 일개 동네 동장을 하고 있으니까 추진위원이 발탁이 됐어요.
아, 그래요.
그래 이제 그때 추진위원장 하는 분이 구미 부업장 하던 김상도 씨라고 그분이 위원장이고 유정만 씨가 부위원장이고.
음.
그래 이제 그때 이 땅 때문에 그 이제 선상군이지 그때는 군하고 이제 우리가 심각하게 좀 되는데 땅을 돌아가게 그때 군수가 손진철 군수입니다.
예. 네.
이분이 우리들한테 못 안 오고 뭐렇게 했나 하면 우리 난 나이가 어리니까 뭐 특별히 내가 나설 수가 없었고 그때만 해도 정부에서 일리가 있으니까 그래가지고 그 위원장들하고 대화를 하는 중에 이 땅을 우리가 하는 도해라 이런 이야기를 선배들이 했다고요.
그렇지. 정권이, 예. 음.
하니까 뭐라 하면 송군수가 법도 이렇게 하니까 지으면 안 되고 그냥 사용하면 안 되나?
그러니까, 나머지는 다 각기 나눴는데, 저 땅만 남았는, 지금 저, 지금 문제의 땅, 저게, 어, 어,
예. 예, 그걸 이제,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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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걸 이제 동사무소나 예를 들어 우리 동회가 사용할 수 있는 역할을 줄게. 그래서 사용을 해라.
음,
그래, 이제 그때는 뭐 그냥 사용하라 하는 거 사용을 하면 되는 줄 알았어요.
증명서나 이런 건 없고, 예, 예,
없죠. 그러니 또, 그나마 난 나이가 제일 어리니까 더 특별히 이야기할 수 없었고, 우리 선배들이 좀 하는데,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듣기만 했고, 이랬는데, 어느 날, 날짜도 뭐 전혀 기억 못하지만, 구미 옆에서 선상군 대표하고, 우리 대표하고 이제 회의를 가지게 됐어요.
예, 예, 예,
되니까 지금 그 하는 어느 한 분이 좀 강력한 발언을 했습니다. 땅을 그저 뺏으면 되겠느냐 하는 식으로 발언을 하니까 대부분의 형사들이 딱 잡아가 버린 거라.
음, 음,
그러다 경찰서 거기 갔어요.
음. 예.
거기 가니까 우리가
그 시절이 그러니까, 그때는, 음,
실제로 뭐 박정희 대통령 정권이 그 가니 뭐 끝인기라.
음.
그래 그때 내가 기억하기로는 근영이 통일주체 대의회라고 있습니다.
어, 예, 예.
그분이 돌아가셨어. 그분이 이제 그, 그때, 그때 파고 셌잖아. 통일주체만.
동의주씨, 예.
그 가서 서에 가서 들고 나왔지 한참 있다가. 그러니까 어느 누구도 말을 할 수가 없었단 말입니다. 우리가 이제 또, 예, 땅 한 육백 평이 들어갔으니까 우리는 그 돌라 이기라.
음, 저 땅은 동네 땅인데, 예. 그렇지.
그러나 자치단체를 능구로 하는 건 법에 의해서 했다 이런 이야기라.
음.
그러니까 우리는 더 이상 하지를 못했고,
그러면 그 육백 평에 대해서는 어찌, 어떻게 넘어왔다 하시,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면은 현재 저 땅 백사십삼 평은 육백 평에 대신 받아신 땅인가요?
그런 택이죠. 우리 동민들은 그래 알고 있어요.
예, 그러면 아, 도민은 그렇게 알고 계신다고요?
아, 잠시만요. 그 부분을 대신 받았을 그 상황을 한번 얘기해 보시죠.
음.
예.
그래 이제 우리가 이제 방금 말씀드렸잖아요. 땅을 우리 동네, 우리를 앞으로 동네 해달라
네.
음,
하니까 군수가 법에 의해서 해줄 수도 없고,
네.
음, 음,
땅을 너가 사용하면 되지 뭐 그렇지 않고 그런 거 하느냐.
음.
그러니까 그 당시 군수님께서 너들 앞으로 해주지 못하겠지만 너들이 사용하면 되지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예. 어, 예, 예.
아.
근데 이제 사용하면 되지라는 땅이 백사십, 예,
저기를.
아.
저거를 사용하면 되지. 거기에 대해 증명서는 없고, 예, 그 후에 얘기를 한번 해보시죠.
예. 없죠.
예.
그러면 그, 그, 그 땅에다가 지금 건물을 지으셨잖아요.
예.
그 건물 지은 돈은 어느 돈입니까?
그 이제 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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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 동네 이제 처음에, 그래, 이제, 그래 제가 이제 왔어.
그, 그 후에 올라가면, 예.
예.
와가 우리 전부, 나도 천막을 짓고 이제 집을 짓고 뭐 이렇게 사는데, 그래 이제 동네가 어느 정도 한 이, 삼 년 되지 싶습니다. 그 후에. 동네 형성이 되니까 동네 자체, 자체에서 개발위원회를 구성하자.
음,
그리고 이제 나는 뭐 그럼에도 나이가 서른 살 경부들을 제일 쫄병있게 좋다 뭐 그런 이제 어른들이 했는데, 그때 유종만 씨가 신부 일동 동장인데 그분이 이제 주체가 되어 했는데, 그 내가 제일 어리니까 처음에 개발위원회 총무를 니가 좀 맡아라.
음,
내가 그때 약 삼십 경 넘은 사람이 동네 일을 맡게 됐어요. 그러니까 이제 동네 일을 맡고 나서 이제 우리는 그 대지를 사용해 된다 하니까 뭘 지어야지 못 될 거 아닙니까?
네.
그래서 이제 집사로 나가 먹겠다 뭐 그런 의도에서 그때 어른들이 말해가지고, 특히 이제 돌아가신 문대식 씨
음,
네.
그런 분들한테 우리 골재를 사용할 테니까 집을 이제 도와달라.
네.
도움을 요청해라.
네.
그래가지고 이 건도에 불꽃 공장하는 사람 사이에 불꽃도 없고, 그래 내가 총무로서 역할을 그때 좀 많이 했죠. 이렇게 전부 건물을 전부 우리가 다 짓습니다.
음.
네,
음.
다 짓는데 그때 몇 년 동안 지금 기억 안 나는데 동사무소 이제 시가 됐으니까
네.
음,
동사무소를 사용하기 위해서 그, 그 가금을 그걸 돌락하는 거라요.
네.
그래서 이제 우리도 뭐 그때 어른들이 승낙을 해가지고 또 사용을 했, 그,
그러면 동사무소로 그 사용했다는데 그때 아- 아까 말씀하신 어르신께서 저 건물 지어서 새로 받자고 하셨잖아요. 그러면 동사무소 건물 사용할 때 구미시로부터 혹시나 뭐 임차료 같은 거 받으신 거 있습니까?
돈을 받은 것도 있어.
없음,
없으면 그냥 무상으로 사용하게 한
그럼.
우리, 예, 무상으로 사용했지, 구미시에서.
건가요?
아니, 그래, 그, 잠시만요. 제가 그 건물을 짓고 이렇게 할 때는
음.
음.
구미시에서 관여를 안 했지 않습니까?
안 했죠?
그리고 그때 건축물을 지어지고 다 지어지고 난 후에 얼마 후에 그 동사무소가 필요하니까 협조하듯이 얘기를 했을 거 아닙니까?
예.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주민들이 그러면 협조를 하고 사용해라 하고 뭐 언제까지 사용한다는 얘기도 없고 그냥 빌려준 것도 없고 그냥 이제 돌라 하니까 줬는 건데 그냥 빌려준다는 개념으로 줬는 건데 거기에 대해서 뭐 임차료를 받은 것도 아니고 그냥 강제 철, 점거하듯이 그냥 들어왔네.
예. 뭐, 구체적인 건 없지. 예. 예, 예, 예. 없고, 또, 건물 짓는데 돈 받은 것도 없고요.
예. 예.
네.
그래가지고, 그래서 전번에 그 시장 초선 때 내가 그 발언을 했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에서 안 맞다는 이유는 뭐냐, 그러면. 너는 그러면 일을 잘못, 직무유기 아니냐?
맞죠. 직무유기죠.
내가 시장한테 그렇게 이야기했지. 너는 직무유기다. 그러면 오십 년간 내가 안 맞다는 거 이해내나? 그건 아니다.
그리고 건물, 그 주민들이 다 지은 건물에 그 무상으로 그냥 들어와가 사용을 해가면서 이제는 땅까지 다 내놔라.
예. 그렇지. 이제 내놔라, 이라.
전부 다 내놔라 이거네요.
그럼 뒤에 그, 저 창고하고 이발소 있잖아요.
네.
그 어른들이 벽돌을 지금 갖다 놔라고 했습니다. 네, 청구하기 때문에.
그게 중요한 거잖아요, 아주.
그게 중요한, 그러면은 지금 현 상태에서 지금 이제 많은, 많은 이제 번영회 앞으로 구미시가 그 변상금을 부과했지 않습니까? 일억 오천육백만 정도?
예.
그 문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래. 지금까지 사용하는 돈, 돈 내놔라 하는 거 아닙니까?
네.
그럼 너 사용하고 우리가 짓는 거는 누가 책임지노?
그렇지. 그
내가 그 말을 했지.
네.
얘기지.
시장 초선 때.
네.
너는 직무유기 아니냐 말이야.
음.
그러면 진짜 그러면 이걸 그, 그 당시에 우리 땅에 너가 사용하면 안 된다.
네.
이래 돼야 되지. 지금까지 안 맞다는 이유가 뭐냐?
네.
그래, 우리 동민들은 그대로 사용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단 말이야.
이게 어른이 제가 봤을 때는
이게 관례적으로 지금까지 사용해 왔으니까 주민들은 이게 당연히 우리 거라 생각하고 계셨던 거고, 그러면 지금, 그러니까 일억 오천육백만 원은 완전히 날벼락이겠네요, 그러면?
예, 예. 그렇죠.
아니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 관례적으로라는 개념보다 제가 보는 시각은 이래요.
음.
저 땅을 육백 평을 내놔라 했는데 육백 평을 법적으로 못 준다 그랬고, 하면 대신에 그걸 주고 저걸 가져왔는 거죠.
음, 음, 어. 그렇지, 사용.
저걸 가져와 갖고 뭐 독지가들, 아까 문대식 씨 독지가들도 그렇고 주변에 여러 동민들이
음, 음.
예.
고생을 내가 짐 다 지고 건물 지었단 말입니다.
예, 예.
그때까지 말을 안 하고 있었죠.
예.
근데 그 후에 다 짓고 나니까 법국이 동지에 나오듯이 이제는 내가 사용할게.
안 그래, 내 자식.
우리 좀 사용하자.
예, 사용할게 하고 나라에서 와갖고 그, 저거 주민센터를 사용을 했죠.
어,
예, 예.
그때도 주민들은 양보를 해줬고, 어,
주민들이 양보한 게 이제 번영의 이제 개발위원회 그 당시 대표 유종만 씨가 이제 돌아가셨는데 그분 대표인데 내가 총무고 그때 이제 어른들이 나는 뭐 총무니까 그때만 해도 나도 그 뭐라 해야 되노 사회를 전혀 모르진 않아요.
예, 예, 예.
그러나 어른들 하는 일에 동의해줬고
예. 그 당시에는 전부 애국이라든가
어, 어.
예, 예,
국가에서니까 줬는데, 예.
사회적인 분위기가
예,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게 이거죠.
그랬었으니까.
그러니까 관례적으로 했는 게 아니고 아까 말씀 이어서 한다면 육백 평을 원래 땅을 찾아오기 위해서 했는데 법이 그러니까 안 된다. 이거 억울한 마음으로 강제 이주는 당했지만 백사십 평으로 마음을 달래고 있었고, 저기서 이제 터전을 마련해 갖고 다만 동해 강제 이주되는 사람들 동해 경제적인 도움이라도 받을까 싶어가 그래서 십시일반 해갖고 동시가도를 못하고 애써갖고 건물을 지었단 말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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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 건물을 지었는데 그걸 사용하기 전에 나라에서 또 어 이거 주민센터를 사용해 볼게 하니까 좋은 마음으로 양보를 해줬는 거고, 근데 그동안 말도 안 하고 묵인하고 있다가 이제 동사무소가 벗어나갔잖아요.
예, 그렇죠. 예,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예, 예,
벗어나가니까 이제 이제 주민들이 다시 되찾는 경우가 돼갖고 이제 되찾아갖고 저걸 세 조금 받아가 주민들 어떤 활동을 하고 있는데 이제 다시 또 이제는 저거 건물, 건물하고 땅하고 전부 다 내놔라 하는 것도 모자라고 이제껏 사용했는 돈까지 내놔라 하면서 소송을 걸었는 게 그게 문제인 것 같은데.
예, 예. 그래서 내가 전번에 시장청에 왔을 때에 우리가 우리 손으로 지었고
예. 예.
네.
너가 사용할 때 무슨 마음으로 사용했노? 너 돈 줬나 우리야?
음.
돈 준 거 없잖아. 왜 우리, 우리가 짓는데 뭐가라도 왜 사용을 하나? 그에 대한 대가는 뭐 누가 책임져나? 그래서 내가 우리 잘 모르지만 너는 직무유기야.
그 직무유기 확실한 겁니다.
내가 그렇게 막, 막 시장 잘 들었단 말입니다.
네, 그러니까 시장님이 뭐라고 답변하시던가요?
좋긴 그때 답 안 하죠.
<laughs> 어, 네,
안 하고 자기는 사실 늦게 왔기 때문에
네.
예.
그거에 대한 걸 잘 모른다 하는 이야기고, 그래 법대로 하겠습니다 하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예. 예.
법대로 해봐라 그러면 해.
법대로 한다. 법대로 한다는 게 결국은 변상금을 부과한 거고요.
부과하고 그렇죠.
또 이제 뺏어가는 거 아닙니까, 결론적으로.
그래 그래서 우리는 일억 오천 간 그 이야기 듣고 있지만은 우리가 지는 돈이나 모든 걸 그래 너가 지금까지 안 맞다는 건 무슨 이유냐 말이라.
네.
그렇지.
그럼 진작 우리가 그, 금방 지었을 어 그렇지.
아, 이건 시 땅이니까 짓지 말라든지, 어.
또 그 당시에는 뭐 지금 시장은 아니지만은 그 당시 군에서 이렇게 하면 안 된다 하더니 뭐 한다 하더니 그 말은 전혀 없고 지금까지 오십 년을 깨왔잖아요.
그러니까 오십 년은 그냥 왔는데.
오히려 여기서는 시에 돈을 받아야 되네.
오히려 집지조성이 돈 받아야 됩니다.
<laughs>
그렇죠.
받아야 되고 이제 예 땅도 지금 뺏기는 상태 아닙니까?
땅도 뺏겼고, 그 전에. 어. 육백 평 뺏기는 상태고, 예.
네.
그래 또 우리는 지금요 그동안 돈 개발위원회 하다가 시의 조례에 의해서 번영회 이름을 바꿨단 말입니다.
예.
이제 번영회 회장도 팔 년 했는데 그래 이제 그 당시 후에 지금 김 지사가 퇴직했지만 시장 됐을 때도 내 시장하고 내 타협을 좀 해봤어요.
예.
이 사, 이게 언젠가는 불거질 일인데 이걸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네.
좀 도움을 줄 방법이 없습니까? 하니까 그래 시장으로서 내가 어떤 방법이 지금 있나?
티벳도 아니고 우리나라가 이거.
뭐 그냥 그러니까 뭐 이야기만 하고 그냥 끝났고, 그래 이제 그 유종만 씨 하는 분이 또 그자 나름대로 그 당시 동네 이장있게 또 나름대로 해도 그게 좀 안 됐고, 그래 이제 그 후에 나는 좀 아쉬워하는 게 유종만 씨가 말씀했을 때에 내가 평통위원입니다.
음. 물가가 넘어갔고. 예.
그렇기 때문에 그때 이야기를 같이 합의를 했으면 뭐 저, 저, 저더라도 소송을 하든지 내가 연구를 할 끼인데, 그 어른들끼리 뭐 이야기하고는 안 되는 이야기를 안 해서 그 후에 알았는 이야기인데, 또 시장하고 강의 그 당시는 좀 불가능하지 않겠나.
그리고 어른요, 이 문제를 이제 제기했는 사람이 이제 뭐 주민들이나 어른들이 그렇게 이제 그 시땅, 시땅으로 돼가 있는 명의가 돼가 있고, 하지만 우리 손으로 건물을 지었고, 그 시땅으로 되어 있는 명의가 있는 땅도 원래는 여기 주민들이 육백 평 뺏기고 백사십 평 받았는 땅인데, 이 문제를 여러 차례에 걸쳐서 그전 시장님하고 얘기도 하고 얘기하고 했을 거 아닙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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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 지역에는 시의원이 있습니다.
예,
주민들 얘기를 대표하는. 근데 이제 이 지역의 시의원은 이제 두 분이 계시지만 한 분은 이 문제 제기를 시 땅인데 오히려 당신들이 왜 썼냐 해갖고 시 입장에서 들어갖고 얘기를 해갖고 지금 이렇게 불거졌어요, 사실은.
예, 예, 예.
그런 면에서 오다가 얘기 들으니까 그 시의원한테 참 마음이 아픈 부분이 있더라고요. 또 다른 시의원은 또 주민들 입장에서 얘기를 듣고, 그거는 또 각자의 시각이겠지만, 지금 현재 주민들 입장은 어떻습니까? 좀 억울하겠네요, 굉장히.
억울한 게 아니라, <clears throat> 그, 저, 아까 말씀드렸듯이 시장한테 그 조사할 때, 그걸 한, 한 시간 이상 우리, 저, 번역 사업자하고 또 이 사람도 있었고, 전 총무하고 서희, 나하고 서있고, 막, 뭐, 뭐, 이렇게 하면 좀 거창한 이야기를 투쟁을 하듯이 막 달라들었대요.
예. 예. 음.
달라들어가, 넌 그냥 쭉 빨락하는 거 아니냐. 우리 집주인이 돌아간다.
<laughs> 그렇지.
또, 정부에서 우리 동네 땅인데 왜 뺏어가냐. 그 법이 안 되다 할 수 없었고.
예.
그럼 지금 와서 사십 년, 오십 년 안 맞다는 건 직무유기인데 왜 지금까지 안 맞다 했단 말이야. 우리 그걸 사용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다.
이 공산당도 아니고 이 지금 체계가. 근데 저 시의원이 이 지역의 시의원 뽑아놓은 선출직 시의원이 한번 와갖고 이런 얘기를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주민들 얘기를.
홍, 그래가 이 사건이 전부 시의원 뽑을 때 홍란이 시의원이 어디서 증거를 들었는지 몰라도 시의원 되고 나서 이 일이 불거졌어요.
예. 예. 예.
불거져가지고 장세구 시의원은 뭐 옛날에 이상한 사람이기 때문에 홍란이 여기 내용을 좀 알고 있었고, 그 홍란이 시의원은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누구한테 정보를 받은지 몰라도 그게 사건이 되어버린 기라.
아, 예. 예, 알고 있고. 차후라도 얘기 한번 들어본 적이 없습니까? 시의원이랑.
홍란이한테 들었죠.
예.
막상 그 당시에는 내용도 잘 몰랐고 주인 입장도 몰라서 그래 이제 했다 하는데,
아, 내용 모르고 주민 입장 모르고 문제 제기를 했답니까?
예,
본인이?
그러면은 이렇지 않습니까?
어,
어떠한 그 주민의 문제 같으면은 그 시의원 입장 같은 경우는 주변 이제 그 전후 사정 다 들어보고 나서 어떠한 문제 제기를 하는 게 맞다고 보거든요.
그렇죠.
근데 문제를 제기하기 이전에 회장 실장님께 그런 거 홍난이 의원이 와서 그런 적 있습니까?
언제도 없고 우리 번역에도 이야기한 적이 없고 홍난이 의원이요.
아무도 만나본 적이 없습니까?
이야기하지 않으면 시에 가서 그 문제 제기 삼았는 거라.
예.
그러니까 우리 갈로 터졌다 이래 된 기라.
예.
그러니
그러면 전후 사정 아무것도 확인 절차라든가
안 했죠.
그냥 명의만 구미시 명의니까.
그러니까
근데 그러면 홍난이 의원 같은 경우는 땅 주인이 구미시니까 그러면 법적으로 볼 때는 왜, 예, 왜 그래?
너가 왜, 그럼 식당인데 왜 너가 사용하노? 이런 식으로 생각했는가 봐요.
아니 그러면 여기 주민 역으로 따지면 저희 장세구 의원하고는 예.
그러면 그 확인 절차를 한 번쯤은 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처음에 이제 전혀 그런 이야기도 없었고 나중에 이제 번역에서 불렀, 불렀대요.
네.
우리 그 후에 이제 한 번 하니까 딱 말하면 터질까봐 겁이나 모았대요.
아니 근데 장세구 의원하고 여기 지역구 의원들이 어떤 부분이 이제 전혀 다른 시각이, 장세구 의원은 이게 주민이 육백 평이 백사십, 그것도 백사십 평 교부받아가 주민, 어, 해, 어, 말씀하시듯이 주민들이 자기 돈으로 자기가 해가 했는 걸 주, 어, 시에 뺏겨가 이때까지 그 세월 흘러가 겨우 찾았는 것도 아쉬운데 이게 또 찾아가려 하는 입장이고, 홍난이 의원은 구미시 어, 소유의 땅인데 당신 예, 왜, 예, 왜 그래 안 하고
그렇지. 왜 이거 사용하노?
그 생각이 틀려요, 두 사람은 생각이.
전혀
예.
딱 지금 그 말씀이 맞거든요.
다른데 오늘. 예. 음.
장성희 의원은 이제 비싼 삶의 신평에 대한 내용을 좀 알고 나이도 좀 있고
음.
네.
처음에 우리 고생한 일 보면 다 압니다. 알고 홍남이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이런 저질러 놓고 번역에서 이 사람들이 난 번역에 벗어났으니까로 참 보라 그렇게 게 안 왔다 하는 거라. 그래 그 후에 이제 만나니까 동네에 맞아줄까 겁이나 모았다 그래.
전번에 한번 얘기를 들으니까 주민들이 시청 가갖고 막 홍난이 의원 사태도 막 얘기하려 하고 막 뭐 데모를 하려 한다 하면서 그걸 이제 여기 동장님도 그렇고 주변 분들이 많이 말리셔갖고
예, 그에 나왔습니다.
음, 그래, 그, 그, 그래 회의했어요. 예.
참으셨다 하던데, 이 요번에 이제 소송이 지게 되면 이 뭐 어른부터도 가만히 있지 않을
번영회 회의하면서, 예, 그런, 그런 말을 한, 예.
가만히 못 있죠.
상황인데 참 이래 문제가 이래 내가
그런데 회장님 지금 현 상황 와서는 행정소송에서 이길 가능성이 거의 희박합니다. 그러니까 그 어떤 주민의 여론도 참 중요하거든요.
예,
재판에 있어가지고 이, 이 민의라는 게 참 중요하기 때문에 민의를 보여주시는 것도 재판에 영향이 끼칠 수 있으니까 그런 것도 필요하다 저는 봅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아직 그 번역 젊은 사람들 상의나 나 개인적으로 안 했는데 이게 문제 전달선이 하면은 나는
네.
하기 전에 이 재판이라는 건요, 일 심 하나
그래 이제
그건 좀 더 얘기할
되면
예, 예.
예.
일단 젊은 사람들 상의해서 우리는 나이 많지만은 그냥 믿지 안 합니다. 처음에 우리가 이 동네 이주할 때도 처음 앞에 서서 데모를 하고는 일어날 적인데 억울해
그
결과 나오고 나서는 끝납니다.
뺏기라. 예, 예.
나오기 전에 하시는 거예요.
무슨 말씀 알겠는데.
그 일단은 그 부분은 제가 봤을 때 결론을 지으면 어른 제가 똑바로 보면 그 주장하시는 거는 원래 강제 이주를 당하면서 그 부분에
그런데 가만히 있어봐. 이야기를 하다 보니 명함 내놓아서 내가 좀 알고 이야기해.
아, 예, 그거는 제가 좀 이따 하고 강제 이주를 당해갖고 그때 막 정신이 없고 익하는 상황에서 겨우 정신을 차리는 상황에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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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부분 아닙니까?
예.
근데 이제 그때 그 건물 짓고 건물 짓고 동사무소에서 또다시 그 저 사용을 하겠다 할 때는 참 그때도 참 억울한 부분이 많았겠는데요.
뭐, 그때는 뭐 좀 억울해도, 뭐, 시에서 와서 가을 뿐만 아니라 또 선배들이 또 그렇게 해주자 하는 이야기를 하니까 또 뭐 내 젊은 하나가 억지로 씌울 수도 없었고 또 그렇게 해야 되는 것도 싶었고 그런 억울하게 넘어왔는데 지금에 와서 가좀 좀 내놓으라 하니 사용은 그냥 그냥 내놓으라 하니 지금 난리가 난 거죠.
내가 오면서 동사무소도 들리고 지금 동네도 사람이 참 좋으시더라고요. 어떻게든 간에 뭐 잘 해결이 됐으면 좋겠다 하고.
그런데 지금 현재의 공무원들은요, 그 복지회장님이 계시지만 이 상태를 전혀 모르는 사람들 아닙니까?
아, 그렇죠.
모르고 지금 우리 번영에도 우리 저 후배들이 뭐 서류상으로 검토하고 이렇게 할 때는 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지만 그 당시 상황은 좀 모르는 기라.
잘 모르죠. 예.
그래서 이제 유일하게 이제 나온 게 한 사람이 있는데 세 사람인데 한 사람은 몸이 아파 지금 퇴사 안 하고 그 이제 그, 그 당시 신부 이동장, 난 남계동장, 이동장이 살아있어 있는데 이 양반은 여기 와서 한 게 없어.
일단 그런, 그런 부분을 언제 자리가 되면 시장님하고라도 해갖고 주민들 요, 저 번영에서는 곧 이렇게 얘기를 하려면 하더라고. 그렇게 얘기할 때 같이 한번 나서갖고 진실을 얘기해 주시면 좋겠네요.
예, 안 그래도 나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이게,
이제 혼자 간다 하는 거는 좀 그거 하고, 번영의 임, 저, 대표하고, 시장님하고 대화를 좀 하고 싶답니다.
아, 예, 예. 더라고. 이 회장님 말씀대로라면, 번영이 사람들 말씀대로라면, 이 살던 동네를 떠나서 강제 이주되는 것도 억울하고, 그 당시 육백 평도 내놓고 백사십 평이라는 걸 받았고, 그 당시에는 번화가도 아니었고, 그렇게 했는데 그 위에 살아보려고 없는 돈 다 해갖고 건물까지 지으니까 또 나라에 뺏기고, 그걸 참아가 십팔 년 동안 지나가 거기서 동사무소 이주해가면서 이제 겨우 찾았는데, 거기서 겨우 이제 그, 그, 새 나오는 그 부분, 상가 두 개 해갖고 새 나오는 그 부분을 그 동네에 활용했다는 부분 때문에 오명을 쓰고 오히려, 오히려 이거 그렇게 돼가 재판 송사까지 해가 벌금까지, 벌금까지 배상되게 됐는데, 이런 부분 누명도 벗기고, 또 이게 뭐 정확한 땅을 찾아야 될 거 아닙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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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야 됩니다.
공산당도 아니고 그 부분에 대해서 지역구 의원들도 또 힘을 합쳐야 되고, 또 그 문제 제기를 했다는 지역구 의원은 또 뭐 소통 한번 없다는 거 좀 그 부분 좀 아쉽긴 하지만 그건 우리가 판단할 부분은 아닌 거고요.
그렇죠.
이제 한번 또 자리를 한번 하셔갖고 그래가 원만하게 이제 해결되길 바라겠습니다.
예.
예, 예.
뭐, 저희들도 어떤 방법이든 간에 우리는 땅을 찾고 싶고요. 이, 지금 너무 억울하잖아요. 그러면 시땅이라고 명예가 되어 있으면 그 삼, 사십 년, 사오, 오십 대도 왜 지금까지 안 맞다 하다가 내놔. 그럼 직접 찾아가지, 돌아해보지.
되고 안 되고 하네.
그래서 시에서는 지금 우리가 이제 얘기를 하다시피 저가 보면 뭐가 건물에 그 시 주민, 시 주민센터가 입주가 있었는 것도 문제지만 지금 현재도 저 소방서에 가보니까 소방점검에도 대상이 아니고 도면에 나오지도 않고, 예, 위험이 굉장히 저 취약지구예요.
예. 없습니다.
저 사고가 나면 불나기도 하고 하면 큰일 나요, 저. 근데,
그러니까 이제 그 당시 전부 찬조를 받고, 불꿀을 넣어, 백, 동자 가서 백 장 도고, 오백 장 도고, 전부 이래가지고 집을 써.
아, 그렇지.
우리 손으로 다 짓는데, 그래.
그걸 짓는 걸 사용을 하고, 예비군 중대본부도 거기 있었더만요.
그 이제 삼 층이, 삼 층입니다.
어.
그 제로 있기는 그, 타, 무기고, 쪼매난 거. 그 다음 이 층이 중대본부로 사용하게 됐어요. 그래, 이제 그, 가게 쪽으로 이제 내는 걸, 그런 다리를 없앴던구만.
저기 뭐 불나거나 이래가 소방차가 오거나 이런 일은 없었습니까?
없었습니다.
화재나 이런 것도 없었고요.
예, 없었어요.
어. 근데 그런 이 그 다른 지역에 이 동네에 뭐가 건물이나 있고 이러면 철거가 이루어지죠.
지금까지 뭐, 뭐가 한없이 많은데 뭐 그냥 다 넘어갔습니다.
예. 아, 그래요. 다른 지역도, 아니요, 다른 지역, 그 동네에, 그, 그럼 시청에서 아예 사각지대네, 여기가.
예, 동네, 예. 그러니까 지금
그게야 뭐 사, 여뿐만 아니라 뭐 대한민국 어디 없이 뭐, 뭐 뭐가 건물 없는 게 없잖아요.
뭐가 없는 데가 없잖아.
다 있지.
그런데 특히 이제 그 당시에는 어디 좀 뭐, 뭐렇게 해야 되노? 좀 허술하다고 좀 봐줬다 해야 되나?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 우리가 집을 지으면 경계선을 일 미터 오십을 떼었어요. 일 미터 오십을, 일, 아, 일 미터 오십이고 삼 미터 정도 떼었나? 떼었. 거기다 처음 우리 방셀나무에서 가금을 달아내고 좀 이랬단 말입니다. 그 시에서 뭐, 일부러 조사를 안 했겠지만은, 좀 그래가 좀 새로 나 먹고, 좀 그래요.
이해가 안 되는 게 시에서 그래갖고 주민이 다 지었는 거를 또 뺏어갖고 또 주민센터 가고 돈 한 푼 안 주고 다시 이제 나가고 이제는 그 땅까지 내놓으라는 게 이거는 뭐 저는 이해가 안 되는데요.
그래, 그거는 지금요, 벌금을 내라 하는 건, 이건 생각도 해본 일이 없습니다. 왜? 그저 돌락해도 못 줄 판인데, 무슨 벌금을 냅니까?
그렇지. 알겠습니다. 하여튼 감사합니다.
예.
예, 예.